대지고 삼 십일 강 페이지로는 육십이 페이지.
육십이요.
나 하나 니 하나 나 하나 니 하나 ありがとう합니다.
네.
때때로 it에 가주어 to 진주어 disagree 의견이 다른 것은 중요합니다. 너무 짧아서 내가 또 합니다. 모든 위대한 사회적 개혁의 주어 표시하여라. 가다가 콤마 콤마 갈라로 묶어 for instance 동사는 began이 되겠다. 그렇지, 그지? 어떤 개혁이냐? took place 뜻이 뭡니까?
Place요.
어
발생하다.
그래, 발생하다. 어디에서? 십팔 세기에 발생한 모든 위대한 사회적 개혁은 예를 들어서 시작했습니다. Dedicated 별표쳐 헌신된 캠페인과 함께 시작되었어요. 뭐에? A handful of 작은 사람들, 몇몇 안 되는 사람들의 캠페인에 의해서 시작됐어. 그 사람이 누구냐? 봤어. 잘못된 뭔가를 봤어. 그리고 did not let, let 밑줄 자 무슨 동사지? 사역 동사지.
사역동사.
It 목적어 나오고 rest 동사냐. 이때 rest 뜻이 뭐니?
나머지.
놔두다. 씨, 나머지 동사잖아.
아,
그것이 그냥 가만히 내버려두도록 허락하지 않는, 오케이, 그런 사람들. 됐습니까?
예.
so의 일 번 써, and 세 번 찍고 didn't의 이 번 써. 자, 그 다음에 노예제도는부터 시작.
노예제는 그 받아들여졌다.
널리 받아들였습니다.
유럽에서 그 십팔 세기.
음. 십팔 세기에. 그러나
그러나 그 일관적인 캠페인의 결과로서
음, consistent 지속적인 캠페인의 결과로서
그 노예제 노예 교환 역이 그 하, 불법적으로 만들어.
노예 무역이 음, 불법적이 되어버렸어.
네.
뭐 근처에서?
십구 세기 초기에.
음, 초기에 불법이 되었고 그리고
그리고 그 노예를 소유하는 것은
음흠,
나중에 몇 년 뒤에 불법 되었다.
음, 몇 년 뒤에는 불법이 되었어. 노예 제도도 불법이고 노예 소유도 불법이 된 거라서 몇 사람에 의해서 선구적인 역할을 해가지고.
예.
그 다음에 social psychologist 사회 심리학자인 M과 N은 오케이 show 보여주었습니다. that 이하를 만약에 just a few 아주 극소수의 사람이 stick to 밑줄 짝 뜻이 뭐니? stick to가 음, 고수하다.
고수하다.
특별한 view 견해를 고수한다면 하다가 컴마 컴마 어디까지? which부터 right까지.
Which 뒤에 they are convinced 괄호로 묶어. 동사가 두 개니까 당연히 그렇지, 그지? 그들이 확신하기를. are가 틀렸어. 뭐가 돼야 돼?
뭐요? Is요.
어, is가 되지, 그지? 선행명사가 which 선행명사가 view니까 그렇지, 그지? Is right 옳다고 그들이 확신한, 오케이, 특별한 견해에 집착했어. 그러고 난 다음에 over time 시간이 지나면서 그들은 have 밑줄 짝 influence on 밑줄 짝. 뜻이 뭐니? have influence on이
Have 영향을 미치다.
influence on 영향을 미쳤어. 많은 영향을 미쳤어. 거대 그룹에. 그 다음 the first important thing의 주어 표시에 though의 뜻이 뭐니? though.
Though요.
음.
그러나.
그러나 그렇게 시작. 그러나
그러나 그 사람
가장 중요한 것은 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야? Who야?
그 최소
소수에 속한 사람들. 그리고
그리고 그 다, 다수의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려고
음, 영향을 미치려고 애쓰는 사람들은 in의 일 번, trying의 이 번, 오케이? 소수에 속했지만 다수를 영향을 미치려고 시도한 그런 사람들은 should가 동사, should be seen 계속해.
신실하다고
진짜 그리고
뭐 일관적인
consistent 일관되고 또 저항하는 그러한 저항한다고 여겨졌어.
저항
어디에 저항했어?
사회적 압박이.
사회적 압박에 저항한다고 여겨졌어. 만약 우리가 see가 지각동사 목적어라고 ing 우리는 사람들이 그와 같이 활동하고 있다고 본다면 over time 끊어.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curious 호기심 있게 돼. 뭐에 대해서? Why의 의문사 왜 그들이 그것을 하고 있는지. And 맞춰? 그래서 앞에 위서 우리는 be likely to think 생각할 것 같아. 더 진지하게 생각할 것 같아. 뭐에 대해서? 그들이 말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 됐죠?
예.
어허. 소수의 사람들이 사회개혁을 이끌었단 말이야. 이 번 합니다. 쌤이 첫 번째 문장 하겠어요. Attention. <laughs> 주의는 선택적이다. 그 다음 네가 해. 시작.
아, 너무 짧아요.
아, 그래, 알았어.
네.
조심해. 우리는 역시 모든 것에 집중할 수 없어. 그래서 knowledge의 주어 표시에 동사를 찾아내 비마 동사가 뭐야?
뭐야,
어, allows 앞에 끊어. Knowledge 다음에 됐어. 우리가 bring 가져오는 지식 어디에? Given 주어진 situation 상황에 우리가 가져오는 지식은 허락합니다. 우리가 to direct 돌리도록 허락해. 뭐를? 우리의 attention 관심을 돌리도록. To 어디에? Direct A to B지, 그지? A를 B에 돌리다.
네.
가장 중요한 요소에 우리의 관심을 돌리도록 허락하고 그리고 to ignore의 이 번 써. 일 번을 찾아내 비마 일 번이 뭐야?
어, direct요.
음흠. To ignore 이 번, 일 번은 to direct, 그지? 나머지 것들을 무시하도록 허락합니다. 이해되겠지?
넵.
자, 관심을 어디에? 가장 중요한 요소에만 집중해. 나머지는 무시한다고. The extent의 주어 표시하여라. 완태야, 동사를 찾아내 비마 동사가 뭐야?
이건요, 제가 봤을 때는요, demonstrated was요.
Was 앞에서 끊자. 정도 어떤 정도야? 시작.
그 우리의 스키마와 예상이 우리의 관심을 지도한다는
음, 음흠. 음, 가난, 어, 지도한다라는 정도는
<clears throat> 그 강력하게 입증되었다.
음, 입증되었습니다. 뭐에 의해서?
실험에 의해.
실험에서 어떤 실험? Which가 아니라 뭐가 돼야 돼?
In which
In which나 where. 그 실험에서 참가자들은 계속해
참가자가 그 어, 두 팀의 그 비디오 테이프를 보거나
어, 세 사람의 두 팀의 비디오 테이프를 봤습니다. 각각은 어때요?
각각은 그 농구공을 왔다 갔다.
음, 각각은 농구공을 왔다 갔다 패스하고 있었어. 콤마 다음에 and 없고 뒤에 passing ing지, 그지?
예.
무슨 구문? 분사 구문.
분사.
각각은 농구공을 앞뒤로 패스하고 있었어. The members의 주어 표시에 동사는 were 앞에 끊어. 한 팀의 멤버들은 흰색 셔츠를 입고 있었어. 그리고 members의 주어 동사는 were. 다른 팀의 멤버들은 black 셔츠를 입고 있었어. 그 다음 시작.
각 참가자는 그 패스의 수를 세기라고 요청했다.
음흠. 세라고 요청받았어요.
그 한 그 팀의 한 명 중
팀들 중에 한 팀의 멤버에 의하여 만들어진 행해진 패스의 수를 오케이 세라고 요청받았어요.
만들어진
사십오, 사십오 초 후에 into the action 행동 사십오 초 후에 A person의 주어 표시에 동사를 찾아내삐마. 동사가 뭐야?
이거는요, strolled.
Strolled. 고릴라 costume 복장을 입은 한 사람은 stroll 걸었습니다. Into the middle of the action. 액션의 한 중간에 걸었습니다. 오케이? Although부터 시작.
비록 그 거대한 black 깜둥이 고릴라가
음, 깜둥이 고릴라 복장을 한 놈이
그 놓치는 것을 열심히
아니, 놓치기 어려워 보였을지라도.
아, 놓치기 어려워 보였을지라도.
사람들은 그 농구공 세는데 정신이 없었다 그래서 그래서 고릴라가 지나갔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놓쳤다고.
예.
놓치기 힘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다음
그 참가자 절반은 그것을 알아차렸다.
단지 참가자의 절반만이 그걸 알아차렸어. 알았지? 나머지 나, 절반은 못 알아차렸단 말이야. 참가자의 스키마의 주어 표시에 동사를 찾아내삐마. 동사가 뭐야?
is요.
아니야.
Happen happen.
너 처맞을래 개상남아?
아, 이거 directed.
Directed 앞에 끊어. 자, 참가자의 스키마 뭐에 대한 was likely to happen in a game of catch. 캐치 공 게임이 그지? A game of catch. 캐치 공 게임에서 be likely to happen 발생할 것 같은 것에 대한 참가자의 스키마는 direct 밑줄 짝, 그 다음에 A, to 동그라미 쳐, 그 다음에 B. 근데 관심을 so 동그라미 너무 intently 아주 의도적으로 to 이하로 돌려서 to 이하 비디오 테이프의 몇 가지 부분으로 그들의 관심을 의도적으로 돌려서 that 이하였다. So that이다. 그래서 실패했어. 좀 드라마틱한 stimulus 자극을 보는 걸 실패했어. 자극 다음에 돼서 그들이 보기를 기대하지 않았던 몇몇 드라마틱한 자극을 보던 드라마틱한 자극 밑줄 짝. Rather 드라마틱한 자극이 뭔데?
그 비디오 테이프를.
아니, 그거 써. 고릴라 등장이잖아. 그 고릴라 등장을 보지 못했다고. 알았어?
예.
패스 그걸 세, 세는데 정신이 없어가지고 고릴라 복장을 한 사람이 지나가는 걸 갖다가 못 목격했다고. 이해돼?
예.
쓰라고. 좀 드라마틱한 자극이 뭐라고? 고릴라 복장을 한 놈이 지나가는 거. 고릴라 복장. 알았어?
근데 이거 했던 것 같은데요.
했는데 지금. 근데 왜 이 개새야 이거 안 했어?
아예 아예 저 수요일 날 했던 것 같아요.
됐고. 그래서 어, 어디냐고. 아, 네가 알 거 아니야 이씨.
아, 이거 사 번까지 했어요.
사 번까지 했어? 확실해?
예.
그러면 십이 강 하면 되나?
예.
음, 십이 강 이것도 한 번 확인해봐.
아, 이건 안 했어요.
오케이, 십이 강 하겠습니다. In April 십이 천구백오십오, 천구백오십오 년 사월 십이일 날이 콤마는 동격이다.
네.
날짜야. 미국의 정부가 발표한 날짜야. that 이하를. New polio, 새로운 소아마비 백신이 안전하고 효과적이다라고 발표한 그날에 inventor가 주어다. 발명가 제이에스는 was asked 질문 받았습니다. 티비에서 who 누가 의문사다. 누가 백신을 소유하는지를 질문 받았습니다. 오케이? 자, 그는부터 시작. 그는
그는 유명하게 대답했다.
유명하게 대답했습니다. 뭐라고 대답했어?
그 사람들이 있다. 나는 다 뺐을 것이다 라고.
음, 사람들이다 라고 그는 말했다. 자, 대답했는데 뭐라고? 사람들이 소유했죠 뭐. 나는 말했, 나는 말합니다. 계속해. There is no patent.
그 특허가 없다.
특허는 없습니다. 알겠습니까? 특허는 없어요.
네.
자, 그 다음. 너 태양을 특허 낼 수 있어? 백신은 common 공동의 재산이거든. 그것은 belong 속하거든. 사람들에게. 어떤 사람들? Donate money 돈을 기부한 사람들에게 속해. For the public interest 공공의 이익을 위해. 그 다음 시작. S는
S는 그, 어, 후에 그의 결정에 동정했, 동정을 받았다.
음, 음, 동정을 받았어요. was pitied 동정을 받았어요. 그는 벌 수도 있었는데 칠 billion 달러를 if 만약에 그의 백신이 paid 특허를 받았다면. 오케이? 자, 가정법 과거의 과거 완료야.
과거 완료요.
오케이. could have 피피 밑줄 짝, had been 밑줄 짝, 특허를 받았다면 가정법 과거 완료. 그 다음에 그의 attitude부터 시작. 그의 태도는 뭐하는?
그에 대한 특허에 대한
특허에 대한 그의 태도는 그러나
그러나 독특하지 않다.
독특하지 않았다. 계속해.
그 심지어 그 과도한 재산 보호의
심지어 음, 음,
영역에도
음. 과도한 재산 보호의 시대에도
시대에도 새로운 이익이 있다.
음, 새로운 관심이 있어요. 어디에 관심이 있어요?
그 공개된 소스와 접근을 접근의
음, 공개된 소스와 접근과
세계적 상품과
세계적인 공공재와
그다음에 공공재의 개념.
어, 그러면 공공재의 개념에 있어서 새로운 관심이 있었어요. 앨런 머스크의 주어 표시에 가다가 컴마 컴마 갈라놓고 묶어. 테슬라 모터의 씨이오인 앨런 머스크는 decide 결심했습니다. 유월 이천십사 년 유월 달에 to 이하하기로 결심했습니다. Protect 틀렸지, 그렇지, 그지?
예.
Release 모든 그의 특허권을 뭐하라고? Release 하도록 결심했습니다. 됐습니까?
예.
어, 이렇게 방출하도록. 자, 그 다음 아그가 해. 시작.
그 어, 지속 가능한
기술적인 지도력은
기술적인 지도력은 그 특허에 의해 정의되지 않는다.
특허에 의해서 정의되지 않습니다. The future의 주어 표시에 동사 will. Sustainable <coughs> 지속 가능한 transport 운송의 미래는 더 잘 be 제공될 것입니다. By 앞에서 끊어. 공개적으로 sharing 공유함으로써, 정보와 지식을 공개적으로 공유함으로써 이 지속 가능한 운송의 미래가 제공될 것입니다. 그 다음
어, 그 모든 우리의 특허는 너에게
여러분들에게 속합니다. 이 말이었어. 이 번 하겠어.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쯤에 The decline의 주어 표시에 동사 was Southwestern Willow Flycatcher. Southwestern 이런 새의 일종이야. 이, 이 새의 decline 감소는 명백해졌습니다. 그 다음 시작.
천구백구십삼 년에 미국 물고기와 Wildlife 야생동물 서비스는
음.
공식적으로 제안했다. 그 딱새를 등재하기로.
음, 딱새를 등재하기로. 뭐로 등재하기로?
어, 그 멸종 위기에 처한
어, 연방의 월- 멸종 위기에 처한 종으로 등재하기를 제안했습니다. Propose ing 별표 쳐. 그리고 designating 지정하다 이 번 써. 일 번이 뭐?
Listing.
Listing. 뭐를 지정했지?
중요한 서식지.
중요한 서식지를 지정하는 것을 제안했습니다. 그 서식지가 뭐요? 그것이 뭐?
그 멸종 위기에 처한 종 법령 아래의 중요한 단계로.
중요한 스텝은 조치야, 조치. 뭐 하에서? 멸종위기에 처한 종 법의 하에 있는 중요한 조치였어. 그 act 법이 뭐냐? That 이하 막아줘, damage를. 어디에게? 특정한 지역의 damage를 막아주는 멸종위기 종의 법 하에 중요한 조치였어. The task에 주어 표시하여라. 동사를 찾아냅시마. 동사가 뭐야?
Fail이요, fell.
오케이, fell. 쓰는 임무, 뭐를? 룰, 규칙을. 규정이다, 규정. 알았어. 어떤 규정? 등재하는 새를 뭘로? Endangered under the act, under 끊어. 그 법 하에 멸종 위기에 위험한 종으로 새를 등재하는 규정을 쓰는 임무는 fell to 떨어졌습니다. 자, 롭 마샬에게 떨어졌습니다. 롭 마샬에게 맡겨졌다 이 말알았어. Fell 별표 쳐.
네.
Fell은 fall의 과거다. 맡겨졌습니다. 마샬은부터 시작.
마샬은 그 <clears throat> 예일 훈련된 생물학자.
예일대학에서 교육받은 생물학자야.
그 아리조나에 있는 에프더블유에스의
S 어떤 뭐 그런 연구소에 소속된 예일대학에서 훌 교육받은 생물학자인 이 사람은
그, 그 dis
disillusioned가 돼. 이 번 틀렸어. 환멸을 느꼈다.
환멸을 느꼈다.
음, 뭐에 의해서?
전반적인 시행 그 멸종 위기에 처한 종 법령의 전반적인 시행에 의해.
어, 그렇지. 멸종위기에 처한 종 법령의 전반적인 시행에 의하여 환멸을 느꼈다. Thrilled가 뭐니? 흥분하다지, 그지? 그게 아니라 disillusioned. 알았지? 환멸을 느꼈습니다. 음, 그 다음 생각했죠? The 에프더블유에스부터 그 밑에 밑에 비즈니스까지. 에프더블유에스라고 하는 그런 단체는 highly 꽤 politicized 정치화되어졌습니다. By 앞에서 끊어. 강력한 일 번 moneyed 돈의 지원을 받은 interest 자, 이제 이익 집단. 이익 집단에 의하여 오케이. 어, 정치화되어졌습니다. 그게 뭐냐? 봤어요. Species listing and particularly habitat designation.
Specific 특정한 listing과, 오케이? 특정한 등재와 특별히 habitat 서식지 지정을, 오케이? As 이하로 본 이 집단이야. 오케이?
예.
뭘로? 위협으로. 비즈니스의 위협으로 본 이 집단이야. 그러니까 특정 listing 등재와 특별한 서식지 지정. 서식지 지정은 어디 있어? 개발 못하지, 그렇지, 그지?
예.
그것을 비즈니스의 위협으로 본 집단이었다고. If부터 시작. 만약에
만약에 그 종이 등재됐다면,
어, 등재되고 그러나
그러나 그 중요하지 않은 서식지가 지정되었다면,
어, 어, 지정 중요하지 않은 서식지로 지정되면, 잡아.
어, 아, 지정돼,
한 종이 지정되었어.
네,
그러나 중요하지 않는 서식지가 지정되어지면은 그러면
그러면 그
즉 그게 뭐니?
지금, 네,
흔한 패턴이 알아서 종은 지정되었는데 서식지는 지정이 안 됐어, 알았지?
네,
흔한 패턴은 그러면
그러면 그때, 그때 그 사업에 대한 저항은
제한, 제한.
제한이,
사업체의 제한이 더 적어져.
제한이,
종만 지정하면 되는 거라서 서식지 지정만 하면 되는 거라서 그러면 그 서식지 내에서 사업은 계속 할 수 있잖아. 그렇지, 그지?
예,
그게 아주 적어진다고. 비즈니스의 제한이 적어져. 이것을 만들었어. 분위기를. In which 동그라미 쳐. It의 가주어, for의 의미상의 주어, to의 진주어. for부터 합니다. 기술적, 생물학적 스텝진이 to maintain their integrity, 그들의 고결함을 maintain, 유지하기가 참 어려운 분위기를 만들어. 이해되겠죠?
예.
다시 기술적, 생물학적 그런 직원들이 이제 고결함을 유지하기가 참 어렵다라는 분위기를 만들어 라고 M이 말했습니다. For example 별표 쳐. 예를 들어서 시작.
예를 들어서 그 딱새를 등재하는 과정은 멸, 그 멸종 위기에 처한 것으로
음, 뭐로? 음, 위험에 처한 것으로 딱새를 등재할 과정은요.
천구백구십 년에 시작되었다.
시작되었다. 그리고
그 제안된 규칙은 천구백구십오 년까지 오지 않았다.
어, 천구백구십육 년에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것은 그 천구백구십칠 년까지 걸렸다.
구십칠 년까지 걸렸어요. 뭐 하는데?
그것을 등재하기 위해서 등재하는 마지막 규범?
음, 등재하는 final ruling, 최종 판결을 produce 내는 데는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그것이 걸렸어. Took 동그라미 쳐 took. 시간이 걸리다지, 그지? 시간이 걸리다는 뒤에 반드시 to 부정사가 와. To producing 별표 쳐. Producing 안 돼.
네.
시간이 걸리다는 반드시 to 부정사, 알았지? 그 다음 자, 그러니까 구십오 년에 알았지? 까지 나오지도 않았어. 구십이 년에 시작을 했지, 그렇지, 그지? 다시 봐. 예를 들어서 자, 딱새를 as 이하 멸종 위기로 등재하는 프로세스가 주어 과정이 begin이 동사 시작했어.
네.
천구백구십이 년에. 그랬는데 자, 제한된 룰은 나오지도 않았어. 알았지? 규정이 나오지도 않았다고. 구십오 년까지 삼 년이 지나서 규정이 나오지도 않았고 또 구십칠 년까지도 최종 판결을 나오지도 않았어. 알았지?
예.
그것을 등재하기 위한 에프더블유에스라는 단체는 완성했어. 그 listing 등재 목록을 완성해서 뭐 때문에 watchdog 감시야. 감시 단체 이름이 뭐 Center for Biological Diversity라는 그러한 감시 단체가 그들을 sue 소송을 했기 때문에 오케이, 등재를 그제서야 끝마쳤다.
예.
ありがとうこんばんは。任天堂のすみません。
스미마센.
あの、あの、現実。 하나 더 해? 여기까지 할까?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すみません。